또 하나는 이 데이터를 다루는 분야에서 가장 어렵다고 느끼는 지점, 그리고 앞서의 그 코딩 역량보다도 비전공자도 할 수 있나요의 질문에 사실은 이 통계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사실 통계 같은 부분은 통계 관련 학과 그것들을 몇 년 동안 학습을 하셨던 분과 그러지 않은 분들의 차이는 사실 좀 나는 게 현실이기는 합니다. 물론 통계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그 코딩을 통해서 하는 통계이기 때문에 그 코딩을 통해서 나오는 결과치가 유의미하다 아니다를 뭔가 기술적으로 해석하는 것들은 존재를 하고 어, 어느 정도 그런 부분만 알아도 넥스트 레벨로 갈 수가 있기는 하지만, 그럼에도 굉장히 데이터를 다루는 데 있어서의 데이터에 접근하는 데 있어서는 어, 조금 더 통계적인 부분은 원리를 공부하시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어, 혼자 공부하시는 부분에 있어서는 앞서의 코딩보다는 조금 더 난해하고 어떤 여러 가지 오류에 봉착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네, 개인적으로 좀 들어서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었고요. 그럼에도 제가 이제 통계를 저도 이제 전공을 하지는 않았었으니까 제가 통계를 나름대로 공부했던 방법들을 잠깐이나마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뭐 유료로 들으시던요, 오, 무료로 들으시던, 뭐 온라인 뭐 강의를 들으시던, 책을 들-, 보시던 그런 것들은 이제 개인적인 어떤 취향과 경험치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, 어, 조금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온라인 강의 영상으로 된 어떤 저처럼 말로써 설명을 드리는 부분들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체계화되어 있는 책을 통해서 보시는 것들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코딩에서 활용되는 통계를 중심으로 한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게 이제 코-, 통계에 대한 단순 이해만 있다면 코딩에 좀 집중을 해서 코딩에서 당연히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라는 얘기밖에 못하는 환경들이 좀 있어요. 그렇게 학습이 되면 통계를 좀 진중하게 다루기보다 통계도 아, 요 정도면 알게 되겠다라는 약간 착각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다 보면 데이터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자기만의 해석이 묻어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데, 어, 이왕 통계를 좀 공부하실 거 단기적으로는 안 되겠지만 통계 그 안에 쓰이는 어떤 수학적인 문법들 이런 것들은 좀 그 원리적으로 좀 접근을 하셔서 아, 계속적으로 내가 꾸준히 공부를 할 거야 라는 마인드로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.